자, 오늘은 기둥의 겉넓이와 부피, 자, 관련 문제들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십육 번을 보시면 꽤 복잡한 입체 도형이 있네요. 자, 이 도형은 큰 직육면체에서 요 작은 직육면체를 덜어낸, 잘라낸, 자, 그런 그림입니다. 자, 요 입체 도형의 겉넓이를 구하여라. 자, 우선은 살짝 보조선을 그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연장된 보조선을, 자, 이렇게 긋고, 자, 여기서도 긋고, 자, 여기에서도, 자, 이렇게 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그림을 잘 살펴보시면, 자, 원래 직육면체에서, 자, 요 부분이 사라졌죠. 자, 요 부분이 잘려 나간 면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아이랑 똑같은 크기의 새로운 면이, 자, 여기에 다시 생겨났어요. 요 노란색 부분이 잘려 나가서 없어졌지만 그거랑 똑같은 아이가, 자, 여기 생겼더라. 자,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요 부분이 원래 있었던 아이죠. 자, 그런데 잘려나가고, 자, 여기에 새로운 아이가 다시 생겼어요. 자, 마찬가지. 자, 요 부분은 원래 있었던 아이인데 잘려나가고, 요 반대쪽, 자, 요쪽 있죠. 요쪽에 새로운 직사각형이 생겼기 때문에, 자, 결론적으로 작은 직육면체가 잘려나가면서 겉넓이도 같이 나갔는데 새로운 겉넓이가 생겼기 때문에 원래 직육면체의 겉넓이와 새롭게 만들어진 요 입체 도형의 겉넓이는 서로 같게 되겠습니다. 자, 요 부분을 유심히 관찰해 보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대로 옆넓이와 밑넓이의 관점으로 요 겉넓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밑면은 한 변의 길이가 육인 정사각형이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사 등분 하시면 되겠네요. 자, 요 길이가 다 뭐가 된다? 자, 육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각기둥의 높이, 자, 높이는 칠, 직사각형의, 자, 요 높이가 칠 센티미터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밑면, 자, 요렇게 생긴 정사각형이 밑면이겠네요. 자, 아이랑 똑같은 아이가, 자, 요 위에도 존재합니다. 자, 여기도 역시 육 센티미터. 자, 우선 첫 번째, 자, 밑넓이, 자, 요 아이를 구할 거예요. 자, 육 곱하기 육 정사각형. 자, 그런데 그게 두 개가 있습니다. 따라서 곱하기 이. 자, 두 번째, 자, 옆넓이에요. 자, 가로는 요 육 센티미터가 네 개 있죠. 자, 육 곱하기 사. 자, 세로는 각 기둥의 높이 곱하기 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는 겉넓이 구할 수 있겠네요. 자, 칠십칠 번을 보시면 직육면체가 있고 요 가운데 작은 직육면체가 잘려져 나가 있는 그런 입체 도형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해라. 우선은 부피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큰 직육면체의 부피는, 자, 밑넓이 오 곱하기 오, 자, 높이는 육입니다. 자, 우리가 분리를 해보면, 자, 여기까지는 밑넓이, 그 다음에 곱하기 육 높이, 자, 요렇게 해서 부피를 구했고, 요 안에 이제 작은 직육면체가 있는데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을 밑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요 아이가 자, 정사각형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밑넓이는 자, 이 곱하기 이죠. 자, 여기까지 밑넓이 다시 구분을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높이는 똑같이 자, 육이 되겠죠. 자, 두 개를 빼주시면 부피를 구할 수 있겠네요. 자, 이제 두 번째, 겉넓이는 항상 두 부분으로 구분하자고 했습니다. 밑넓이와 옆넓이. 자, 우선은 요 아이의 밑넓이는 자, 요렇게 생겼네요. 자, 요런 한 변의 길이가 오인 정사각형에서 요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을 뺀 자, 요런 주황색 부분이 밑넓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, 자, 밑넓이에요. 오 곱하기 오, 큰 정사각형에서 이 곱하기 이, 요 작은 정사각형을 뺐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똑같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주시면 자, 밑넓이 구했고, 자, 그 다음에 옆넓이. 자, 옆넓이는 얘들 쫙 펼칠 거예요. 한 변의 길이가 오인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자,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가 자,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. 자, 가로. 자, 높이는 자, 요 놈이죠. 자, 육 센티미터가 될 거고, 그런데 요 안에 직육면체가 빠져나갔기 때문에 요 작은 직육면체의 옆 넓이도 역시 주어진 요 입체 도형의 옆 넓이가 되겠죠. 요 안쪽에도 똑같이 요 입체 도형의 겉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 부분을 아셔야 되죠. 높이는 육으로 똑같고, 자, 요 가로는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이 요 안에 있기 때문에 이 곱하기 사, 자, 요렇게 가로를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육 곱하기 자, 오 곱하기 사는 이십이죠. 자, 요 놈이 바깥에 있는 겉넓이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곱하기 사, 팔. 자, 팔 곱하기 육, 요 사십팔이 요 안에 있는 겉넓이. 일 번 밑넓이와 안쪽에 있는 겉넓이, 바깥쪽에 있는 겉넓이 다 더해 주시면 입체 도형의 겉넓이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계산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셔야 됩니다. 자, 칠십팔 번을 보시면 그림과 같은 입체 도형의 겉넓이를 구하여라. 자, 원 기둥이 있는데, 자, 원 기둥의 일부분을 잘라내고 요 중심각의 크기가 백이십인 부채꼴의 모양을 자, 밑면으로 하는 원 기둥의 일부분이 자, 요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. 자, 겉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, 요 아이를 전개시켜 보셔야 되겠죠. 자, 근데 옆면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요. 요 부채꼴의 반지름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, 중심각의 크기가 백이십인 자, 호의 길이. 자, 맞죠? 자, 요렇게 세 부분으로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여기 자, 요렇게 부채꼴이 존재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생긴 부채꼴. 자, 요 아이랑 똑같이 생긴 부채꼴이 자, 여기에도 존재하겠죠. 자, 요런 부채꼴. 자, 여기가 백이십 도가 될 거고, 자, 맞습니까? 자, 역시 여기도 백이십 도가 될 겁니다. 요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.
자, 여기, 여기 전부 다 육 센티미터예요. 그 다음에 요 기둥의 높이가 십 센티미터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부분 표시해 보시면, 자, 여기도 육 센티미터. 자, 여기도 육 센티미터예요. 자, 요 문제를 풀기 위한 키입니다. 키. 바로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가로의 일부분을 우리가 구해 주셔야 돼요. 자, 여기는 요 입체 도형의 중심각의 크기가 백이십인 요 부채꼴의 요 호의 길이와 서로 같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 호의 길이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, 자, 이 파이 알, 자, 곱하기 육, 자, 여기까지가 원의 둘레. 자, 그런데 중심각의 크기가 백이십 도라고 했기 때문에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이 차지하고 있는 비, 자, 계산하시면 사 파이가 되겠네요. 자, 여기는 사 파이 센티미터. 자, 그러면 우리가 겉넓이 첫 번째, 자, 밑면의 넓이부터 구해보시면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중심각 크기가 백이십인 부채꼴의 넓이기 때문에 파이 r 제곱, 자, 육 요렇게 되겠죠. 그 중에서 역시 차지하고 있는 비율 삼백육십 분의 백이십, 자, 십팔 파이. 자, 그런데 이 아이가 몇 개 있죠? 밑면이 두 개 곱하기 이를 해주시면 되고, 자, 이제 두 번째 옆넓이를 구해야 되겠죠? 옆넓이는 자, 세로는 십, 가로는 육 더하기 사 파이 더하기 다시 육 곱하기 세로 십을 해주시면 옆넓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옆넓이 요 직사각형의 요 가운데 있는 요 가로의 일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, 자, 요 포인트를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죠. 자, 다음과 같은 원기둥의 전개도가 주어졌을 때, 자, 요 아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라. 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육 파이라고 나와 있어요. 자, 그러면 요 밑면에 해당되는 요 원의, 자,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한다면, 자, 이 파이 R, 자, 요 놈이 옆면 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 육 파이와 같아지겠죠. 따라서 R 값이 삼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원기둥의 부피, 밑넓이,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 삼의 제곱, 자, 구 파이입니다. 자, 곱하기, 자, 높이가 십으로 나와 있네요. 십을 곱해 주시면 만들어진 원기둥의 부피를 구할 수 있겠네요. 역시 이 문제는 요 밑면 원의 둘레의 길이가 요 옆면 직사각형 가로의 길이, 자, 요 육 파이와 서로 같게 된다는 것, 자, 그 부분을 아셔야 됩니다. 자, 팔십 번 보도록 하죠. 자, 평면 도형이 이런 직사각형으로 주어졌을 때 요 회전축을 기준으로 일 회전 시켰을 때 만들어진 입체 도형의 자, 부피와 겉넓이를 모두 구하라. 자, 회전축으로부터 일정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요런 평면 도형 직사각형을 회전시켰습니다. 자, 요 아이가 회전됐을 때 어떤 모양이 될까? 자, 여러분들 충분히 상상할 수 있으셔야 돼요. 자, 우선은 평면 도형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자, 원 기둥이 만들어지겠네요. 자, 그런데 요 안에 그 일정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자, 요런 빈 공간이 생길 겁니다. 그 빈 공간도 역시 원 기둥이 될 거예요. 자, 요런 회전체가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상상이 되고 자, 예측이 되셔야 됩니다. 자, 여기는 우리가 점선으로 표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요 원기둥의 높이 십 센티미터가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원의 중심으로부터 큰 원기둥까지 자, 요 반지름의 길이는 자, 요 아이는 육 센티미터. 자, 맞죠? 자, 그 다음에 원의 중심으로부터 요 작은 원기둥, 요 작은 원기둥의 반지름은 자, 여기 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요런 공간에 대한 이해가 있으셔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겠죠. 자, 우선 부피는 큰 원기둥에서 작은 원기둥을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밑넓이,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의 겉넓이, 자, 파이 r 제곱, 자, 삼십육 파이, 자, 곱하기, 자, 높이가 십입니다. 자, 여기에서 작은 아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에요. 파이 r 제곱, 자, 구 파이죠. 역시 높이는 똑같습니다. 자, 십을 빼주시면 요 회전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을 거고, 자, 겉넓이가 조금 복잡한데, 자, 우선은 밑넓이부터 볼게요. 자, 밑넓이는 자, 요렇게 가운데가 뚫려 있는 자, 요런 링 모양입니다. 요런 도넛 모양이 자, 밑넓이가 되겠죠. 자, 요 아이가 두 개가 있습니다. 파이 r 제곱, 자, 큰 아이 반지름이 육이기 때문에 삼십육 파이, 자, 마이너스 작은 아이는 삼, 자, 구 파이. 요런 밑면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주시면 밑넓이를 구했고, 자, 두 번째, 자, 옆넓이입니다. 옆넓이. 우선 옆넓이도 두 가지가 있어요. 큰 원기둥의 바깥에 있는 옆넓이가 있고, 요 안에 있는 작은 원기둥, 요 안쪽에 있는 옆넓이가 존재하겠죠. 먼저 큰 아이를 우리가 전개시켜 보면, 자, 요런 직사각형이 될 거고, 자, 요 아이의 높이는 자, 십 센티미터. 자, 똑같죠. 자, 그 다음에 가로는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의 둘레의 길이와 서로 같아요. 따라서 이 파이 알, 자, 십이 파이가 되겠습니다. 자, 맞죠? 자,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옆넓이, 안쪽에 있는 옆넓이 역시 높이는 십 센티미터로 똑같고, 자, 요 가로의 길이는 작은 원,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요 원의 둘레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이 파이 알, 자, 육 파이와 같겠습니다. 따라서 요 넓이는 자, 십이 파이 곱하기 십, 자, 육 파이 곱하기 십, 자, 옆넓이 두 개 더해 주시고, 자, 여기서 구한 자, 밑넓이 두 개 더해 주셔서 전체적인 요 회전체의 겉넓이를 구하시면 되겠네요. 모든 문제의 정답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계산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기둥의 겉넓이, 부피, 전개도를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상상할 수 있으셔야 되고, 자, 특히 겉넓이를 구할 때 밑넓이와 옆넓이를 구분해서 접근할 수 있는 자, 그런 자세가 굉장히 필요하겠네요. 우리 다음 시간에 뿔의 겉넓이와 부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